여기 가야 됩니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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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수대 비치.
가불어, 가불어!
가보라, 가보라.
아, 여기 되게, 야, 여기 되게 좋다.
저런 바위까지 가는 건가 봐요.
아, 저런 데로 저 섬까지 가고 싶은데.
아, 저희 섭바위섬까지 가려고 그러는데 이동수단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카약으로 이동을 하실 거고요.
아.
카약, 예.
노란색 배로 이동을 하실
아, 이거.
이거 노를 갖고 하는 거죠?
네네.
저 오빠들인가? 오, 오빠들 멋있는데?
와, 안에서 형 땀이 나가지고 미끄러져요.
여기서 더워도 막상 또 들어가면 이거 없으면 서운하단 말이야.
우와, 저 엄청 먼데?
와, 머네.
오빠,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이게 갈 수 있다고 진짜?
자세를 어떻게 하고 있어야 되지? 그냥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엄마! <laughs>
수현아, 내가 방향을 잡아놨거든?
패들죠?
이게 물이 들어가시면은 물이 이게 안쪽에 물이 들어가면은 물이 빠지는 공간이 없으세요.
네? 네네.
그 최대한 좀 뒤쪽 주의하시면서 가셔야 되세요.
아,
일단 뒤쪽 안 계실게요.
물 안 들어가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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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잡아줘요.
오케이. 우와. 오. 패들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요렇게였죠? 갑니다.
가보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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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는 빠져도 돼.
<laughs> 안 돼!
나는 빠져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수현이 안 돼, 수현이 안 돼.
아, 안 돼!
하나, 하나, 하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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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조금씩 호흡이 맞고 있어요.
아, 아, 자.
아, 생각보다 괜찮네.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laughs>
아, 수현이 잘한다.
잘 가고 있어!
야, 가긴 간다, 이.
가요, 가요.
앞으로 가긴 가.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좋아, 어, 잘 가.
아이, 좋은데요?
좋았어. 오, 오, 파도, 파도, 파도.
어, 이 정도면 뭐 거의 기계네. 어, 재밌어요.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좋아. 어, 지기 잘한다. 지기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와, 오빠 근데 이거 진짜 힘든데요?
파도, 파도.
아!
아니, 투명 카약인데 바닥을 볼 틈이 없어.
<laughs> 아, 투명 카약인데.
부딪히지 않게, 부딪히지 않게.
어.
바닥엔 아무것도 안 보여.
자, 자.
아. 우와! 돌아가지 마!
좀 쉬어, 좀 쉬어.
아니, 아니, 이거 멈추면 안 된다 했어.
오케이.
진짜 바라던 바다 기억에 남겠다.
오. 이게 바라던 바다야?
<laughs> 이게 바라던 바다냐?
내가 바라던 바다는 이런 게 아니야!
힘든 바다.
아!
아.
아, 방향 되게 잘 바뀐다.
네.
됐어.
와, 와, 되다 돼.
내가 방향 보고 있어. 방향 보고 있어.
아!
와, 어깨. 씨.
괜찮아?
아! 어, 아, 너 가만히 있으면 돌아가. 아.
와, 나도 힘든데 수현이 얼마나 힘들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힘내, 힘내, 힘내. 가까워지고 있어.
힘내, 힘내.
힘내, 힘내, 힘내.
아!
힘내, 힘내.
우린 할 수 있다.
오.
우리 할 수 있다.
으쌰.
으이싸, 으이싸, 으이싸.
으쌰. 으쌰.
아, 아, 아이, 차,
어이, 차. 어이, 차. 어이, 차.
자,
오!
아이,
어이, 차.
으쌰.
차,
오!
으쌰.
아이, 차,
오!
으쌰.
아이, 차.
잡혔다!
아, 조심, 조심.
어이, 차.
자!
조심, 조심, 조심.
부딪힌다.
으쌰.
아.
자, 왼쪽,
으쌰.
아이,
왼쪽,
으쌰.
차,
왼쪽,
으쌰.
아이, 차.
으쌰.
야!
아.
으쌰.
왼쪽.
으쌰.
이게 뭔 노동이야.
조심해. 으쌰.
야! 이씨.
으쌰.
그냥 영업해!
으쌰. 으쌰.
영업하게 해줘.
으쌰.
와, 저게 왜 이렇게 빨라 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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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이 정도면 선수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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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어.
한숨 안 하고 있어.
아.
진기만 하고 있어.
아.
진기 오빠가 다.
너무 웃긴다, 이거.
아, 저기 진기 오빠만 해.
자, 왼쪽, 오른쪽, 왼쪽. 빨리 끝내자. 이거 끝내고 싶다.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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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방향 맞춰, 방향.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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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자, 네가 방향 계속하면 돼. 자, 거의 다 오고 있어요. 거의 다 오고 있어요.
아.
자,
아,
왼쪽.
아.
자, 지금쯤,
으아,
아.
지금쯤. 아.
아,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수현아, 잘한다.
아, 네. 아, 오빠. 우와, 죽겠어요.
으쌰, 으쌰.
아. 아.
아, 네.
아. 아. 아.
아,
아.
으아, 으아, 으아,
아. 아.
에이, 에이,
우와. 아.
아이씨. 야, 이걸 우리가 왔다.
야, 진짜 이걸 왔네. 아, 왼쪽, 왼쪽.
아, 진짜. 아, 너무 힘들어.
됐다. 다 왔다. 왔다.
어,
왔어. 아, 아, 아.
아, 왔어, 왔어, 왔어.
고생하셨습니다.
오, 어, 어.
아,
아, 오리발이랑
네.
수현이 내릴 수 있겠어?
마이크가 등에 껴가지고.
네.
와, 고생했다.
와. 저 아무것도 못해요, 이제. 와.
와, 여기로 온 거야, 우리가?
와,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여기가 바다네.
좋긴 좋네.
야,
좋네. 와, 예쁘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음.
우리 많이 왔구나.
많이 왔어.
많이 왔어요. 아니, 저도 저도 이게.
야, 우리 생각보다 우리 거기서부터 가는 게 힘이 그치?
진짜 많이 왔다.
계속 가.
그러니까 이게 이거의 힘이 있나 봐.
있어, 있긴
진짜 너무 힘들어요.
네, 대단한 쭉쭉 가, 그지?
대단한 것 같아요. 돌아가요.
나 가까워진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우리 진짜 어설픈데. 수현아, 힘 안 들어?
그러니까 진짜, 진짜 어설퍼.
힘들어요.
그치?
죽겠어요.
어딨지? 가, 일단 가, 가봐야 되잖아. 섭이 있는 데를.
네.
노안, 노안.
아, 노란.
어디로 가야 돼요? 섭 따는 거?
섭 따라가실게요.
더 따라오시면 돼요.
예. 형아, 조심해라.
가봅시다.
발 조심해.
네.
아, 이거 잡아줘야겠다.
어, 수현이 발목 조심해야 돼.
응, 괜찮아, 괜찮아. 저 괜찮.
요런데 이제 구석 사이사이에 보시면은 섭이 지금은 약간 조그만 것들이 있는데 얘들 새끼들이고.
네. 큰 애들이 있어요?
네. 손으로 하면 잘 안 떼져서 숟가락으로.
어.
아.
진짜 많다. 저쪽에도 엄청 많다. 어, 여기에 많다. 우와, 잘 안 뽑힌다, 진짜. 아, 진짜 안 뽑히네. 됐다.
으아, 야, 으아.
아유, 이게 맞는 거야?
엄청 세게 박혔어.
어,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아우.
얘네 엄청 버티고 있다, 지금.
얘 너무 작은데?
아니야, 그 정도만 해도.
와.
아니, 뭘 보여야 하지.
아, 이거 엄청 세게 박혔어.
뭐야?
어어어어.
와, 씨. 야, 얘를 뭐.
종신이 형 뒷모습 봐, 해녀같이. 감독님들, 종신이 형 뒷모습 좀 한 커트 제대로. 아, 왜 이렇게 우리네 어머님들.
야, 안 떨어져.
아니, 보이지가 않아.
됐다, 됐다, 야.
소금 때문에.
야, 하나 땄어.
와!
그지?
와, 대박.
오. 아.
네, 이것 봐요.
와!
하자. 벌써 다섯 개나 캤지롱요.
와, 이거 단단히 붙은 애들은 진짜 안 떨어진다.
손가락이 튀어요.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다.
왜 이렇게 안 뽑힐까? 아이, 엄마. 아. 으아! 화이팅!
와, 진짜 세게 박혔다.
그쵸? 뭐가 이렇게 박혀 있는 거야?
아. 됐어. 오.
오, 와, 크네.
커, 커, 왕커.
아, 진짜.
네, 끝났어. 네, 끝났어. 어? 어? 왜? 끌려갔어요. 와, 힘 엄청 세구나. 어? 와, 크다, 크다. 짐이 엄청 크다.
아빠빠! 됐다.
여기 엄청 많아, 여기.
음, 많이 떴는데, 그래도?
아, 이거 한 마리만 따자, 진짜.
나도 하나만.
<laughs>
예.
거의 다 됐어, 거의.
오빠들 의지력.
거의 다 됐어.
와, 오늘 정모장소야?
오이 나고. 오케이.
그래도 많이 했어요.
어. 그래? 몇 개?
갑시다.
갑시다.
어.
우와.
이거 잘 들어갔나?
우와, 대박, 들어갔어. 우와. 삼촌 화이팅! <laughs> 오, 멋있다, 오빠들.
음. 음. 음.
물고기 지나가는 거 봤어? 못 봤어? 물고기 이만큼 지나가는 거 봤어? 응. 아, 왜 봤어? 물고기, 요만한 물고기가 이만큼이 지나가는 거야. 물고기 떼가. 어.
<laughs> 부럽다. 나도 물 들어가고 싶어. 어, 나도 물. 뭐 좀 띵까띵까 해볼까? 오빠들 멋있네. 멋있어요. 거침없이 바다에 뛰어드는 <laughs> 용감한 사내들. 음, 음. 거기 바닷물은 많이 차가운가요?
아, 야, 물에 있으니까 좋다.
그래도 감기 걸리지 않게
아, 아, 쉬고 싶다.
조심해요. 걱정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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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야, 돌고래야?
온유야, 너 이퀄라이징 잘 돼? 나 안 돼. 아, 안 뚫려.
안 뚫려요?
어, 답답해. 너 바닥 찍었어? 아씨, 나도 바닥 가고 싶은데. 발을 더 차야 되나? 아, 열받아. 안 뚫려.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씨. 아, 짜증나. 왜 안 내려가죠? 야, 정신이 형 어디 갔냐? 정신이 형 어디 갔어?
어디 갔지, 다들?
아, 어, 뭐야. 누가 튀어나왔네?
아, 나 끝. 아, 피곤해.
아, 삼촌! 삼촌 올라오셨어.
힘들어서 못하겠어, 힘들어서. 어, 얘들 체력 좋아. 어, 어, 팔에 힘이 하나도 없어.
<laughs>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라라라라라라. 왔어요, 오빠들?